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관용입니다. 추석 연휴 잘들 보내셨는지요? 다음 황교안 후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습니까? 추석 기간 동안에 다양한 분들을 만났습니다. 추석 민심의 관심은 부정선거와 그리고 성남 대장동 게이트였습니다. 부패한 정부, 무너지는 정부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분노하셨습니다. 이 악폐를 청산하고 민생을 되살리고 국정을 다시 살려내야 하겠습니다. 저 황교안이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 살려내고 또 민생을 챙겨내겠습니다. 행동하는 정의, 황교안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6분씩의 1라운드 주도권 토론을 펼치겠습니다. 다음은 황교안 후보 6분 주도권 토론 시작하세요.
예, 지난 1차 토론회에서 저는 대법원이 주관한 재검표 때 실제로 나온 불법 투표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배춧잎 투표지 그리고 일장기 투표지, 요걸 좀 이렇게 좀 가까이에서 확대해서 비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방송에서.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본드로 붙어있는 투표지 등을 보여주면서 4.15 총선이 총체적 부정선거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천 연수을, 경남 양산, 서울 영등포 을의 재검표 과정에서 부정선거의 증거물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자 법원은 급기야 10월 1일로 한 차례 연기했던 청주 상당구 재검표를 아예 내년 대선 이후로 또다시 연기해 버렸습니다. 4.15 총선 이후 120곳 이상에서 선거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자체가 초유의 일입니다. 선거일로부터 180일 이내에 처리해야 하는 선거 사무를 법원이, 다른 기관도 아니고 법원이 계속 미루고 있는 것, 이건 정말 그 자체가 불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 선거 사범을 수사했던 전문가입니다. 이런 제가 재검표 현장에 가서 직접 제 눈으로 확인한 쏟아지는 가짜 뉴스, 투표지들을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확인했습니다. 한 번도 접지 않은 빳빳한 투표지가 최소 30, 40%가 됐습니다. 관내 사전투표지 이송 과정에서는 50분이면 될 거리를 여기저기 빙빙 돌아가지고 11시간 30분 만에 도착했다고 하는 이런 엉터리 기록도 있습니다. 또 선거인 수보다 투표수가 더 많이 나온 곳도 여러 곳 있습니다. 선거인 명부 역시 엉터리였습니다. 이미 돌아가신 많은 분들의 이름이 선거인 명부에 버젓이 적혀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영등포 을에서는 134세 2명을 비롯해서 사실상 유령 인물인 100세 이상 투표 선거권자가 46명이 됐습니다. 이러한 명백한 증거들에 입각해서 저는 중앙선관위가 4.15 부정선거를 주도했으며 또 대법원이 증거인멸에 앞장서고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우리 최재형 후보님께 여쭙겠습니다. 어제 최 후보께서는 페이스북에 4.15 총선 사전투표 검증에서 나타난 비정상적 투표용지에 대해서 중앙선관위원회에 납득할 만한 해명을 촉구하는 글을 올리셨습니다. 솔직히 그 글을 보고 반가웠습니다. 그런데 그 후 얼마 되지 않아서 입장을 바꾸고 또 나중에는 아예 내려버렸습니다. 지난 4.15 부정선거에 대한 후보님의 명확한 입장이 뭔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제 제가 페이스북에 글을 올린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선거관리의 부실에 관해서 선관위의 납득할 만한 설명을 촉구한 내용이고, 또 하나는 선거 4.15 총선의 특히 그 사전 투표 관련해서 많은 의문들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권 교체를 바라는 우리 국민들이 결코 투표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 그것이 두 글의 요지입니다. 그런데 다소 표현에 있어서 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돼서 그것을 내렸고, 지금 말씀드린 게 저의 입장입니다.
예, 좀 더 분명한 입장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홍준표 후보님께 묻겠습니다. 이재명 지사의 대장동 사건, 성남시 차원을 넘어서 경기도 또 중앙정부가 모두 관련된 그런 사건입니다. 판교 특별회계에 포함해서 공공개발로 다뤄져야 할 것을 이재명 지사의 주도 아래 기존의 공영개발과는 완전히 다른 것으로 변질시켜서 거액을 탈취한 사건입니다. 이재명 후보뿐만 아니라 그 뒤에 이 정권 관련 의혹에 대한 특검이 이루어져야 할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사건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다. 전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홍 후보께서는 이 사건에 대해서 뭐 어떻게 조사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저는 뭐 당에서 곧 특검으로 제출할 거기 때문에 그게 제출되면 이재명 지사는 본인은 뭐 후보 사퇴하겠다, 공직 사퇴하겠다 그러는데 저는 그 사건 제대로 조사하면 이재명 지사는 감옥 갈 겁니다. 그럼 감옥에 가야 합니다.
이어서 황교안 후보 6분 주도권 토론 시작하시죠.
여기 제가 둘러보니까 선거사범을 전문적으로 다뤄본 분들은 안 계시고 다른 영역에서 다들 중요한 일들을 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몇 차례에 걸쳐서 지난 4.15 총선이 왜 불법 선거인가, 불법인가 라는 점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판넬도 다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렸어요. 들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듣는지 안 듣는지 국민들은 알아듣고 계시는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일부는 도대체 이 생각조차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야기한 것 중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저는 평생을 선거사범, 간첩 잡는 일에 근무한 사람이고 제가 선거사범 수사해가지고 뭐 잘못된 거 거의 없습니다. 정확하게 다 잘 처리가 된, 그래서 제가 선거사범 전문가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 잘 안 듣고 자꾸 이제 뭐 선거, 부정선거 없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좀 제가 말씀드린 걸 차분히 좀 보시고 그리고 좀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4.15 총선을 조작한 범죄 집단인 중앙선관위에 우리 당의 대통령 후보 경선 과정을 맡기는 것, 저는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도둑에게 집 열쇠를 어떻게 맡기겠습니까?
지난 전당대회 때 우리 당의 당내 선거를 중앙선관위원회에 일괄 도급 방식으로 위탁했었음이 최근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그 계약이라는 것이 당원 대상 모바일 투표, 또 ARS 전화투표, 일반 여론조사 세 분야 모두 당은 업체 선정이나 관리 감독에 전혀 관여하지 않은 채 중앙선관위로부터 최종 결과만 통보받는, 말하자면 노예 계약 수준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게 정말 말이 되는 조치입니까? 정확하게 내용을 파악하지 않고 대처를 하니까 이런 엉터리 같은 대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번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경선 룰 결정을 위한 후보 간 회의가 개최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번에도 이와 유사하게 진행될까 정말 우려가 됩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clears throat> 제가 구체적인 대안들을 좀 <clears throat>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이라도 경선을 위한 후보자 간 회의 개최가 필수적입니다. 둘째, 여론조사 작업은 당 선관위가 주도해야 합니다. 현실적 한계상 부득이 모바일 투표라도 중앙선관위가 담당하게 해야 한다면 엄격한 검증 절차를 마련해야 됩니다. 우리 선거입니다. 모바일 투표는 실시간 검증이 꼭 필요합니다. 일단 모바일 투표가 끝나고 나면 검증할 방법도 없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실시간 로그 기록 집계 현황 화면을 후보자들 측에서 참관하고 또 촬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넷째, ARS 전화 투표와 일반 여론조사는 당 선관위 주도로 각 후보자들의 협의하에 검증 등 그 기본 틀을 정해야 합니다. 다섯째, 여론조사 기초 자료인 당원 명부 역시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검증 절차를 마련해야 됩니다. 여섯째, 일반 여론조사는 통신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론조사 기초풀 명단의 공정성이 의심됩니다. 이걸 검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난번에 윤석열 후보께서 말씀을 좀 하셨다가 오늘 좀 다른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묻겠습니다. 당내 경선 공정성 확보를 위한 저의 제안에 대해서 동의하시는지 아니면 달리 생각하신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황 후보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도 저는 뭐 깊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이게 또 시작이 됐는데 다시 또 이 룰을 바꾼다든지 하는 것이 어떤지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답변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지금 시작된 것이 아니라 아직 시작이 안 됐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룰에 의해서 우리가 이 경선해봐야 뭐 정해놓은 상대방이 정해놓은 틀에 따라서 우리가 되고 안 되고가 당락 결정되면 되겠습니까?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좀 검토를 해보시고 정말 제대로 된 이런 경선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 문제에 관해서 우리 최재형 후보님 말씀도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네, 우리 당 선관위의 의견을 일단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당 선관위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그 후보들이 한번 논의를 선관위 결정 후에 선관위가 후보들이 논의가 필요하다면 그때 논의를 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중앙선관위가 아니라 우리 당 선관위원회의 의견을 존중해야 된다. 뭐 이런 취지로 이해하겠습니다.
예.
이제 마무리 발언은 모두 발언은 역순으로.
예, 국민 여러분 정말 많이 어려우시죠? 죄송합니다. 국정 잘 못 막아내고 정권 교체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힘들어하시는 국민들께 참 죄송합니다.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난 총선 때 저질러졌던 부정선거의 의혹을 말끔히 해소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선거 조작이 가능하게 된다면 우리가 어떤 후보를 내든 어떤 정책을 내든 이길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부정선거의 틀을 벗겨내야 된다, 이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 부정 저지른 자 그냥 질 리가 없죠. 이 부분을 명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먼저 행동으로 정의를 실천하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 힘 모으겠습니다. 준비된 리더십, 저 황교안이 희망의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